안녕하세요. 공정과 편파 사이 편향독서입니다. 얼마 전 미국 정보기관 CIA의 대통령실 도청 관련 문건이 유출돼서 논란이 됐었는데요. 윤석열 정부는 오히려 미국을 두둔하고 나섰죠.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은 제3자가 개입됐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에게 어떤 악의를 갖고 했다는 정황은 발견되지 않는다라면서 오히려 미국의 도청 의혹을 비판하는 이들을 향해 한미동맹을 흔들지 말라면서 일침을 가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정부는 도청 의혹의 실체를 낱낱이 밝히고 사실이라면 미국 정부의 공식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을 받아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기밀 문건 유출 혐의로 공군 주방위군 소속 일병 잭 테세이라를 체포했는데요. AIP통신은 미국이 동맹국가 적국 모두를 염탐하고 있다는 폭로로 워싱턴에서부터 서울까지 뒤흔든 기밀문서 유출과 관련한 군인이 체포됐다면서 사태 심각성을 알렸는데요. 피해국인 우리나라 대통령실 관계자는 유출된 비밀문서들이 제3자가 조작한 허위 문서라고 주장하면서 언론은 국익을 생각하라면서 노골적으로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여당 인사들도 마찬가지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도청 피해자인 대통령실과 집권 세력은 왜 가해자인 미국 정부를 감싸는 걸까요? 윤석열 정부는 취임 1년 동안 미국과 일본에게 무조건적 양보와 퍼주기식 외교를 하면서 국익을 훼손하고 있는데요. 이런 정부가 국익을 먼저 생각하라는 훈계를 한다는 건 앞뒤가 맞지 않는 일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주류 세력이 어떻게 형성되었고 어떻게 국가를 이끌어왔는지 광복 이후의 근현대사의 흐름을 통해 그 뿌리를 찾아가는 책 김동춘 교수님의 대한민국은 왜 소개해드릴게요. 김동춘 교수님은 성공회대학교 사회과학부 교수로 재직 중이신데요. 한국 사회와 현대사회에서 이데올로기 갈등으로 빚어지는 여러 가지 문제를 주로 분석하고 비판하는 사회학자입니다. 한국 사회와 현대사에 대한 연구 성과를 인정받아서 진실화해위원회와 참여사회연구소에서 활동하기도 했는데요. 대표작으로 한국전쟁이 한국 사회에 미친 영향을 분석한 전쟁과 사회, 최근작으로 한국형 능력주의가 어떻게 불평등을 강화하는지를 다룬 시험 능력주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왜는 2015년 10월 출간됐는데요. 박근혜 정부의 역사 교과서 국정화 시도에 맞서 출간한 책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정치, 사회 문제의 역사적 배경, 국제 정치적 맥락과 조건을 연구한 책인데요. 한국 근대는 어떤 성격으로 형성되었고 한국 근현대사의 기본과제와 대한민국의 국가이념은 무엇인지에 대해 다루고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2015년에 출간된 책인데요. 2020년에 새롭게 개정 출간됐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이후 문재인 정부 5년, 윤석열 정부 1년이 지난 시점에 다시 읽었는데요. 여전히 대한민국은 왜? 라는 질문이 유효한 것 같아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애국가 모르는 사람은 없을 텐데요. 애국가의 작사가 윤치호는 일제로부터 최고의 작위를 받은 대표적인 친일파입니다. 윤치호는 독립신문사 사장을 지내고 만민공동회도 주도했었는데요. 1905년 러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자 부패하고 타락한 조선 왕조의 지배를 받으며 살기보다 같은 항인종인 일본에 예속되어 문명개화를 이루자고 합니다. 당시 하층 출신의 일부 야심가들은 조선에서 차별받고 사는 것보다 일본 편에 서서 대우받고 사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본이 가져온 문명개화가 어떤 이들에게는 구원이자 기회였던 거예요. 구한말 이후 신분 차별에서 벗어나려는 열망을 가진 사람들이 사람 간의 차별을 두지 않는 기독교로 귀의하면서 기독교 신자가 증가하기도 했어요. 일본은 어떤 제국주의 국가에서도 찾기 어려운 강압적인 통치 방식으로 조선을 지배했는데요. 1919년 3.1운동이 일어나자 이에 충격을 받고 문화 통치라는 이름으로 교육의 기회를 개방해서 지위 상승을 열망하는 조선 청년들을 포섭해서 천한 사상을 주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업 설립을 자유화해서 경제활동을 촉진하기도 했는데요. 이때부터 독립보다는 시대의 질서와 흐름에 순응하자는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부일 세력 대다수는 개화파, 대다수 기독교 지도자, 대지주나 기업가, 부유층들이었습니다. 반면 애국지사와 의병장들은 1910년 이완용의 을사조약 이후 만주로 망명 독립을 위해 애쓰는데요. 3.1운동 이후 만세운동으로 일본을 절대 물리칠 수 없음을 깨닫고 무력을 키워야 한다는 무쟁투쟁론이 확산됐습니다. 일제말 부일 세력은 지위나 인맥 등을 밑천으로 해방 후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려 똘똘 뭉친 반면 미국이나 중국에서 활동한 독립운동 세력은 여러 갈래로 분열되어서 국제연맹의 인정을 받을 만한 단결된 힘과 책임 능력을 대외적으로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보수는 기득권 유지를 위해 뭉칠 수 있지만 진보는 추구하는 이상이 각기 달라서 분열로 망할 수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1945년 8월 15일 일본 천황이 연합국에게 항복하면서 광복을 맞게 되는데요. 조선을 비롯한 일본의 식민지였던 아시아 여러 나라의 전후 처리는 미국이 주도했습니다. 이때 식민지 인민들이 연합군으로 참전해서 일본과 싸웠는가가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이었는데요. 중국에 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연합국의 인정을 받지 못해 특수지위국가로 분류, 38선 이남은 미국에게, 이북은 소련에게 신탁통치를 받게 됩니다. 미군정은 친일 경찰까지 채용하고 항일 운동 경력이 있는 민족주의자들까지 좌익으로 간주하고 차별하는데요. 막대한 비자금을 운용하면서 좌익 수사나 탄압, 우익 지원에 사용했습니다. 1948년 반민특위법이 가결되면서 일제 부역 세력을 청산하려 했지만 이승만과 극우단체들의 반대로 업무 개시 8개월 만에 해체됩니다. 1950년 6월 25일 북한 인민군의 남침으로 한국전쟁이 발발하는데요. 곧바로 미국과 중국 등이 참전한 국제전으로 확전됐습니다. 1950년 7월 1일 유엔 참전이 결정되면서 이승만은 유엔군 총사령관 맥아더 장군에게 통수권을 이양했는데요. 이때를 시작으로 한국의 평시작전 통제권이 유엔군 사령관에게 넘어가서 1994년에야 한국군으로 전환됩니다. 1946년 이후 북한에서 진행된 토지개혁, 사회주의 정권에서 탄압받은 기득권들은 월남에서 반공을 국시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형성하는데요. 공산당과 싸우다 월남한 이력은 한국전쟁 이후 반공국가가 된 남한 어디에서나 통하는 보증수표가 됩니다. 월남자들 대다수는 기독교인이거나 경제적으로 중상류층이었는데요. 대한민국은 월남한 엘리트 등이 자신의 고향을 짓밟은 공산주의를 물리치고 그 땅을 수복하기 위한 나라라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이승만 정권은 노동운동은 물론 모든 형태의 민주화 운동과 반정부 운동을 빨갱이 짓이라고 보고 탄압했습니다.
한국의 반공주의는 친일 세력의 기득권 상실에 대한 두려움, 권력 유지를 위한 욕망을 그럴듯하게 포장한 건데요. 결국 친일 세력이 반공투사가 되면서 권력을 차지하게 되고 주류 세력을 이루게 됩니다. 1970년대 10월 박정희 정부 시절 유신을 주도한 인물은 만주를 주름잡던 일제의 군인 관료였는데요. 박정희 역시 8.15 광복 이전까지 독립군을 토벌하던 일본 관동군 장교였습니다. 박정희는 반공주의와 경제성장이 모든 것을 넘어서 우위를 차지하는 정책을 폈는데요. 안보위기는 언제든 국가의 필요에 의해 조작되고 부풀려져서 파시즘과 전체 정치의 동력이 됩니다. 박정희는 국가를 거의 신의 위치로 승격시켜서 국가를 비판하는 행동이나 어떤 주장도 용납하지 않았는데요. 국가의 생존이 개인의 자유에 우선한다면서 국가 모독죄를 제정하기도 했습니다. 1975년 5월 베트남의 공산화 이후 위기를 느낀 박정희는 긴급조치 9호를 선포했는데요. 유신헌법의 부정, 반대, 왜곡, 비방, 개정 및 폐기의 주장이나 청원, 선동 또는 이를 보도하는 행위를 일절 금지하고 위반자는 영장 없이 체포한다라는 내용을 넣어 국민의 기본권을 짓밟고 지식인, 청년, 학생들을 구속했습니다. 공안기관이 국가 위에 국가로 군림하면서 온 나라의 간첩 색출 캠페인을 벌이고 국내의 비밀 정보를 수집하고 수사할 권한까지 갖게 되는데요. 이 뿌리가 지금 윤석열 정부의 검찰 독재에 닿아 있는 건 아닌가 싶어요. 일본의 항복으로 일본에서 분리되기는 했지만 미국의 지배를 받아야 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해방이 아니었는데요. 일본 의존 개화파는 부일협력 세력이 되었다가 1945년 이후 미국을 추종하는 반공주의자가 되었다가 근대화론과 개발독재 지지자가 되었다가 1987년 민주화 이후 세계화 선진화를 이끄는 세력이 되는데요. 결국 대한민국 주류의 뿌리는 구한말의 친일 세력에게 다 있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은 왜는 2016년에 읽었다가 이번에 재독하게 됐는데요. 정말 좋은 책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으면서 한국은 어떤 세력을 중심으로 발전했는지, 한국 보수의 뿌리는 어디인지, 윤석열 정부 이후 보수 세력이 왜 친일, 친미로 다시 뭉칠 수 있었는지 여러 가지를 이해하게 해준 책이고요. 김동춘 교수님의 촌철살인적인 문장들이 너무 많아서 책에 거의 다 이렇게 밑줄을 그을 정도였어요.
책 페이지 수는 300페이지 정도라 이렇게 두껍지 않은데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해서 쉽게 읽기 좀 아까운 책이라 조금 오래 붙들고 천천히 읽었습니다. 진짜 많은 구독자분들이 꼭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책 읽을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280페이지 정도의 마무리장만 읽어봐 주셔도 지금 윤석열 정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은 오는 24일부터 30일까지 5박 7일 국빈 방미하는데요. 미국의 도청 사건으로 유출된 기밀문서에 의하면 한국은 미국에 155mm 포탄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분쟁 지역에 살상무기를 수출하지 않는다는 대한민국의 외교 원칙을 파기하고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할 가능성을 언급해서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이번 국빈 방미로 윤석열 정부는 동맹의 시작과 과정, 현재 모든 모습은 가치동맹에 기반하고 있다는 것을 재확인하는 정상회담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과연 우리와 동맹관계일까요? 한국전쟁 이후 한국군의 통수권을 이양받은 맥아더 장군은 유난히 일본을 친밀하게 생각했고요. 현재 바이든 대통령 역시 일본에 굉장히 우호적입니다. 1980년 광주에 계엄령이 투입돼서 시위대를 학살할 때도 한국군의 작전 지휘권을 가진 미국은 신군부를 제재하지 않았고요. 윤석열 정부의 무기 지원 가능성 발언 이후 러시아와 적대국이 됐음에도 미국은 한국 기여를 환영한다는 공식 입장을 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번 방미를 통해 미국과의 동맹을 확고히 할 것이 아니라 국익을 위해 외교를 확보했으면 좋겠고요. 외교 관계에 있어서 절대 공짜 정치는 없다는 것을 꼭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얼마나 더 나빠질 수 있는지 하루하루 불안한 요즘인데요. 대한민국은 왜 읽어보시면서 윤석열 정부 이후 어떻게 하면 균등, 화합, 안정, 정의를 동시에 보장할 수 있는 국가를 세울 수 있을지 한 번쯤 고민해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정과 편파 사이 편향독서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